단지 우리가 이제 하나 주의해야 될 점은 특별히 운동을 무리하게 하지도 않고 부딪힌 적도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특정 부위에 갈비뼈에 통증이 있다. 그거를 무조건 운동 때문에 생긴 통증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청주프라임병원의 정범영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골프를 많이 좋아하시는데요. 골프라는 운동이 아무래도 점수를 내는 운동이다 보니까 자꾸 이제 잘 치고 싶고 또 잘 안 되면은 연습장에 가서 자꾸 또 연습을 해서 좀 더 잘하고 싶은 욕망들이 생깁니다. 근데 이 스윙이라는 것은 가만히 있는 공을 몸을 이렇게 비틀어 가지고 채를 휘둘러서 치는 운동이기 때문에 어깨라든지 뭐 팔꿈치, 손목, 허리나 무릎 이런 데도 이제 무리가 갈 수 있지만 요즘 이제 많이들 강조하시는 게 이 몸통으로 좀 스윙을 해라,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결국에는 이 몸을 이렇게 꼬았다가 푸는 힘으로 채를 휘둘러서 치는 운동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 있는 갈비뼈, 거기에도 이제 무리가 많이 갑니다. 그래서 몸을 이렇게 꼬게 되면은 그 뼈하고 뼈 사이에는 늑간근이라는 근육이 있거든요. 근육들이 이제 수축을 했다가 또 풀리는 이런 과정들을 반복을 하게 되는데, 갈비뼈가 이렇게 균일하게 움직이면은 별 문제가 없겠지만 우리가 너무 이제 과도하게 힘을 쓰거나 급하게 힘을 쓰다 보면 어떤 데는 이렇게 과하게 수축이 되고 어떤 데는 좀 덜 수축이 되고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결국 갈비뼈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특정 부위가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하는 힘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골프 스윙 이후에 생기는 갈비뼈 통증은 부딪히거나 넘어지거나 해서 생기는 급성 통증이 아니고 흔히 우리가 스트레스 골절 또는 스트레스 손상이라고 하는 과사용 증후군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갈비뼈도 지속적으로 어떤 특정 부위에 힘을 받으면 무리가 가고 또 심한 경우에는 아주 미세하게 스트레스로 인한 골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쉬시거나 그냥 편히 계실 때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몸을 이렇게 급격하게 움직이는 힘을 쓰거나 또는 뭐 기침을 한다거나 또는 어떤 특정 동작을 할 때 급하게 어떤 찌르듯이 특정 부위에 이제 생기는 통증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 가슴 부위에 통증이 생기면 환자분들이 많이 놀라셔가지고 급하게 이제 병원을 찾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골프 스윙과 관련된 통증들은 스트레스와 관계된 이제 통증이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치료하지 않아도 저절로 잘 낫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통증이 지속이 되거나 또는 증상이 심하다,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이제 병원을 방문하셔가지고 검사도 해보시고 또 전문가의 얘기를 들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그 엑스레이를 먼저 찍겠죠. 뼈에 직접적인 어떤 손상이 있는지를 이제 확인을 하게 되고요. 거기서 잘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추가적으로 초음파 검사를 한다든지 또는 CT 검사를 한다든지 그런 걸 통해서 아주 미세하게 골절을 잡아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환자분의 병력을 잘 들어보면 뭐 한번 이렇게 필드에 나갔는데 잘 안 맞아가지고 연습장에 가서 내가 과도하게 연습을 했다, 또는 평소에 많이 안 하던 드라이버를 너무 많이 쳐가지고 좀 무리가 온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은 뭔가 좀 원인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거를 참고를 삼아서 우리가 진단을 하게 되고, 진단 과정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갈비뼈의 어떤 골절, 우리가 염좌라고 하죠. 그런 문제들은 수술이라든지 어떤 복잡한 시술을 요하는 상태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대증요법으로 그 통증을 조절하는 약을 쓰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 부위에 통증을 경감시키는 주사치료 등을 하고요. 또 가슴을 압박을 시켜주는 밴드 같은 걸 착용을 하고, 또 일정 기간 그 무리한 운동을 삼가하시고, 그러면은 특별한 문제 없이 되게 잘 낫습니다. 또 처음에는 엑스레이 골절선이 안 보이다가 1주, 2주 이렇게 지나면서 우리가 검사를 해보면 그때 오히려 더 선이 선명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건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이제 하나 주의해야 될 점은, 특별히 운동을 무리하게 하지도 않고 부딪힌 적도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특정 부위에 갈비뼈에 통증이 있다, 그거를 무조건 운동 때문에 생긴 통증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갈비뼈도 우리 몸에 있는 중요한 조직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른 원인들, 아주 극단적인 경우는 어떤 곳에 발생한 암이 전이돼서 갈비뼈의 통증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걸 혼자 생각해서 그냥 별거 아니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치료도 잘 되고 크게 걱정하실 건 아니지만 전문가의 판단에 좀 맡기시고 치료에 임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팁은 아주 간단합니다. 욕심을 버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만 더 잘하겠다, 조금만 더 잘하겠다 해가지고 너무 과도한 욕심을 부려서 우리 몸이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너무 과하게 이제 운동을 하시면 결국엔 탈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도 부끄럽지만 그런 적이 있습니다. 열심히 연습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로 몸에 무리가 갈 수 있는데, 결국에는 그 적정선을 잘 지키시는 것이 중요하고, 골프에 있어서 어떤 스윙을 배우신다든지 또는 교정을 받으신다고 할 때 조금 전문가들의 좀 도움을 받아서 혼자 너무 무리해서 막 하지 마시고 제대로 된 과정을 통해서 배우시고 또 연습을 하시고 즐기시면 큰 부상 없이 운동을 즐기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청주프라임병원의 정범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